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아유, 아유, 그럼요.
완연한 봄 날씨가 됐죠. 저희가 이제 사무실에 화분이 그 한 삼, 사십 개가 됐었어요. 오늘 다 내놔 버렸습니다. 다 내놓고 여기 지금 테이블 야자 하나만 이게 뭐, 어, 있는데, 이 햇빛도 좀 보고, 햇빛도 좀 보고, 이제, 예, 그 맑은 그 공기도 밖에서 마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어, 화분을 다 내놨어요. 근데 뭐 이제 뭐 얼을 거, 얼거나 이럴 일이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뭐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화분을 뭐 내놓기 어렵겠지만 저희는 여기 이제 사무실에 뭐 건물이기 때문에 밖으로 다 내놨습니다. 베란다에 다. 네.
아니, 지금 내놓으면 좀 추울 것 같아서 나는 내놓지 말래.
아니, 아니에요. 춥지 않아요. <laughs> 아, 네네.
내놓는다고 매번 보면 한 해 한 해 보면 빨리빨리 내놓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근데 저도 오늘 그냥 완전히 이제 마티 요솔티에다가 이런 애들은 이제 지금 한참 이불 처리해서 요게 이제 칼라가 이제 요게 이제 두 칼라인데 그렇게 이제 저기 뭐야 수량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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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수량이 없고, 네네.
수량이 없어요.
지금 이제 한참 이불 처리지 얘는.
이게 천이, 예, 원단이 아주 독특합니다.
그죠? 음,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올라가지고 이게 자가드 원단인데, 예, 아주 고급이고 아주 고가의 원단인데, 이게 사실 뭐 제가 이제 다 린넨만 이제 생산하기 때문에 이걸 아주 초특가에 드리거든요.
음, 어, 거기 자체, 네네. 음,
일전에 한번 뭐 소개를 드린 일이 있었죠. 근데 사이즈가 크질 않아서 그래서 남았습니다. 이게 이제 조금 그 사이즈가 한 칠십칠 정도 이렇게 입을 수 있으면 좋은데 이건 칠십칠은 좀 작습니다. 오에서 육십육 반 정도까지 이렇게 되는 사이즈.
얘가 수가 이 조금 이렇게 드러나서 까만 게 이제 수거든요.
네. 네. 네네.
그 수가 드러나서 이게 바느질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이 바늘이 이 할 적에 이렇게 튕겨갖고 부러져서 튕겨갖고 상당히 어려운데 이게 진짜 얘는 진짜 이게 만들 수 있는 분들이 이게 만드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쉽게 말하면 이게 옷 만드는 요게 기술자가 기술자가 조금 그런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옷 그래도 상당히 이뻐.
네네. 네.
근데 보통 우리가 보통 사이즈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면 좀 날씬한 사람들도 무지무지하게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약간 중간 사이즈보다 크던지 날씬하던지 중간 사이즈가 없어갖고 요게 상당히 이쁘면서 요 자체가 여기 단추가 있는데 이 단추가 이렇게 우리가 잠갔다가 풀렸다가 요 이쪽에 두 개는 단추가 풀렸다가 잠갔다 하는 게 아니라 어, 어, 이쪽만 이 밑에만 고정을 우리가 풀렸다가 끌렸다가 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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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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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사이즈가. 근데 상당히 진짜, 어, 너무 이쁘죠.
네. 블랙하고 두 칼라 있고요. 우리 그 이제 체리 모델님은 그 육십육 사이즈 뭐 살짝 넘기 때문에 잘 맞습니다.
너무, 어, 어, 어,
이렇게.
음,
근데 사이즈가 요 정도 되신 분들은 아주 뭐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잘 맞고, 칠십칠 되시는 분들한테는 좀 작습니다.
음, 음.
그래서 수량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착한 가격 오만 구천 원에 드릴 테니까, 아, 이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막 구비해 놓으시면은 이게 별반 구김 가는 것도 없고 저희가 다 이걸 워싱을 해서 해놨기 때문에 아주 실용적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얘는 지금 블랙에 입으셔도 되지만 요렇게 약간 떼비지 같은 데다가 요런 바지 같은 데다가 편하게 요런 바지 같은 데도 입어도 진짜 괜찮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냥 이, 어, 네네, 요런 식으로 받쳐 입으셔도 진짜 너무 좋아.
이제 요, 요술티 지금 코코아색에다 입었죠? 어. 네.
요런 데다가 편하게 다니시기도 너무너무 편하죠.
그렇습니다. 네. 요술티에다가, 예.
요런 데다가 딱 하면 진짜 멋스럽고 우리가 어,
이거 다 특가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데코 바지는 삼만 구천 원 드릴 테고요.
음,
저 요술티 만 칠천 원 드리고, 요 자가드 조끼, 네, 오만 구천 원 아주 특가해 드립니다.
음.
네.
우리가 가다가 이제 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세상에 없는 겁니다. 이 핏은 딱 그냥 뭐, 어, 네네.
저기, 응.
맞춤이십니다. 네.
여기 지금 하나 내가 안 잠궜거든요.
네네.
여기, 여기 구멍이,
네. 뭐 잠글 필요 없죠. 뭐, 뭐, 좀 형편.
응, 이거 찾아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찾았어요.
네. 네네네.
여기 이런 식으로 잠그셔도 돼요.
네. 네.
잠그셔도 이렇게 되는데, 응, 이렇게.
네네.
근데 이게 어, 저기 속 원피스 입으면 여기 찾아갖고 잠글 필요 없어.
네. 음, 맞습니다.
그냥 그냥 해도 되고, 우리가 이제 목선이 여름 되면 이제 조금 시원하게 이쁘게 파지잖아요.
네네. 네네.
그럴 때는 이런 거 하나, 또 자외선도 있고 그럴 적에는 이게 자외선 커버도 될 겸해서 이렇게 저 멋스럽게 이거 요런 식으로 해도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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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진짜 해도 진짜 괜찮아요.
불망, 네, 뿌띠 스카프 되겠죠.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어, 어, 음, 음.
불망 뿌띠 스카프 만 원 나갑니다. 네, 불망 뿌띠 스카프 만 원 드리고, 요 자가드, 어, 자가드 조끼, 예, 오만 구천 원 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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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해도 이쁘죠?
네.
네네.
뭐, 세상에 없는 겁니다. 아주 귀한, 예, 그런 건 어디에 없는 거, 나만의 그 저 상품을 이렇게 저 찾으신다면은, 예, 만옥에서 머무르시면 됩니다.
이런 불망 이런 애들은요 비싸서 못해요.
네. 네. 아주 비쌉니다. 네, 아주 비쌉니다.
이거 옛말은 진짜 저기 할 줄 아는 사람이야 진짜 겁 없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네. 네.
못해요. 근데 저희, 응,
저희가 이 가격은 상당히 많, 많은 손해를 보고 드리는 거예요.
네네, 진짜, 응,
어, 저희는 앞으로 린넨을 생산하고 이거는 사이즈가 작아서 못 팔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뭐 이 사이즈 되시는 분한테 드리는 아주 뭐 이거는 뭐 그 한 십팔만 원, 이십만 원 주, 뭐 정상적으로 나갔을 때는 뭐 그런 식이었거든요.
응.
근데 뭐 오만 구천 원 드리니까, 음.
아니요, 우리 가다가 디자인들이요.
네네.
아, 사장님 원단이 너무 비싸서 어떡하냐 그래서 제가 매번 우리가 우리가 만옥 들어올 적에 얘기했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제가요.
여름에는 린넨이 비싸도 저는 한다고.
네. 네네네.
제가 옷이 그래 비싸더라도 원단이 비싸도 하는 거는 그만큼 좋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매번 우리가 싼 원단 갖다가 만들어서 주면 우리 고객님 좋겠냐고.
네. 네.
안 좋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비싼 원단 갖다가 매번 우리 우리가 미,
네. 비싼 원단 갖다가 아주 저가로 다 이렇게 드리니까 좋죠.
네, 우리, 우리 매번 미팅 할 때마다 매번 그냥 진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매번 아, 우리, 우리가 일주일 매번 하면서도 원단이 비싸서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요, 그래도 그래도 하라고 그래도 하라고 하고 어, 아낌없이 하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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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고객님들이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될 겁니다.
응, 응,
혹시 이제 옷이 뭐 단이 뭐 좀 안 맞는다든가 이렇게 해서 가서 수선집에 가서 줄이시거나 뭐 하면 보통 만 원, 만 오천 원 받지 않습니까?
응.
그 수선비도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어쩌다 이렇게 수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만 원, 만 오천 원 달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 하나 꿰매는데, 이거 하나 만드는데 저희가 삼, 사만 원 들어가거든요.
우리가
이게 원단값하고 패턴비하고 다 어디에서 뽑습니까? 그래서 상당히 손해를 보고 드리는 이런 상품인데 이런 귀한 걸 모르시고 아이고 좀 싸게는 안 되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니 가다가 도매들이 와서 원단 가격에 우리가 싼 원단 싼 원단으로 하면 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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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싼 원단면 깎아달라고 그, 이제 그래요.
네. 이게 모르셔서 하는 얘기죠.
조금 어려도 그러면 그러면 사장님이 가다 저기 사갖고 저기 만드시라고 만드시라고 그러면 그때 보통 얘기를 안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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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만드시라고 그러면 당신이 쏙 들어가지고 우리가 그만큼 요게 하나 만든 게 아니라 수량을 그래도 스무 장씩 들어간 게 그 가격에 맞춰서 드리는 거죠.
네.
하나씩 한다면 이게 맞춤이죠. 명품이지. 명품도 그 가격에 하나 나오냐고요.
아니, 하나씩이나마 원단을 살 수도 없는 거고요.
예, 이거 지금 지금 원단도 우리 돈을 줘도 배급을 받아야죠.
뭐 어떻게 가서 삽니까? 어디 파는 곳이 없는 거예요. 음, 다 스와치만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살 수도 없는 거예요.
어, 이게 어, 아니 언제 우리가 스와치를 또 한번 보여드려야 돼서 그 요만한 거 갖고 만들 원단으로 그거 갖고 우리가 이제 요거 지금 몇 장 안 되고 이거는 진짜 사계절 입어도 돼요.
아, 그렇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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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원래 멋쟁이들은요 이런 불망은 기나 겨울에도 입고 여름에도 입고 가을에도 입고 다 입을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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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우리나라가 지금 요새 어, 가을 저 가, 봄도 없고 가을도 좀 없고 그 계절이 한 두 계절밖에 없더라고.
네.
다른 집들은 봄 물건을 안 해요.
네.
저희만 만옥만 지금 불망으로 들어가고 조금 입을 수 있는 그 두께로 지금 물건을 지금 옷을 만드는 거지.
이렇게, 네. 네.
네, 네.
이렇게 세트로 입으시면 아주 훌륭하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짜 얘는 검정에 받쳐 입어도 되고 약간 이제 요런 칼라 아무 칼라래도 괜찮아요.
네. 네네. 네네.
이런 칼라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안녕.
여기까지 소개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